촌년 주제에 감히 말대꾸를 해. 오늘 너 죽고 나 살자. 지금 내 아들내미 없으니까 나한테 까부는 거지.
그만하세요. 저 임신했어요.
뭐 임신했다고? 그럼 더더욱 가만 못 둬. 시골 촌년이 내 자식 핏줄 낳으면 집안 망신이지. 당장 내 아들하고 이혼한다고 말해.
이때 아들이 들어오는데.
뭐 하시는 거예요? 괜찮아?
너 지금 엄마한테 뭐 하는 거야?
제가 없을 때마다 이렇게 괴롭히신 거예요.
괴롭히다니. 시집 왔으면 시애미 말을 들어야지. 말대꾸나 하고 이 큰 집에 촌년이 가당키나 해. 꼴보기 싫은 게 이 집에서 호강하는 꼬라지 보니까 복장이 터진다고.
엄마, 이 집은 장인어른이 사주신 집이에요. 이 사람 명의라고요.
무슨 말이냐? 네가 뼈 빠지게 벌어서 산 집 아니야?
결혼할 때쯤 사업이 어려워서 장인어른이 투자도 해주시고 집도 마련해주신 거예요. 이런 게 아니더라도 엄마한테 실망이에요. 지방 출신이라고 무시하고 막대하는 그런 분이셨어요. 더 이상 엄마랑 같이 못 살아요. 이 집에서 나가주세요.
나랑 인연 끊겠다는 말이냐? 이런 불효막심한 놈 같으니라고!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물어봐라. 마누라 감싸고 애미 버리는 자식 누가 잘했다고 하겠냐?
여러분, 지방 출신이라고 제 아내를 학대하는 엄마 계속 모시고 살아야 하나요? 어떻게 해야 할까요?